자동차 생산업체와 운송업체들의 최근 비상이 걸렸습니다. 수도권 대기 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이 지난해 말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 당장 내년부터 서울 전역과 인천, 경기도 일부 지역 자동차 사업자들은 일정 비율의 저공해 자동차를 의무적으로 생산 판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환경부는 운행 중인 차량에 대한 기준을 강화해 엔진 개조나 교체, 배출가스 매연 저감장치 부착에도 불구하고 배기가스 배출 기준을 맞추지 못하는 차량은 조기 폐차하도록 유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정부의 정책 변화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동차 관련 기업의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인천의 한 중소기업에 의해 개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제플러스 열 번째 시간에서는 자동차 배기가스로 인한 대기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를 개발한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제플러스의 최정철입니다. 인천시는 지역산업의 고부가 가치를 위해서 자동차 부품 산업을 육성키로 하였습니다. 이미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인천 지역의 자동차 산업을 육성키로 하였다는 점에서 매우 반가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도자기 물컵 크기의 무게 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자그마한 캡슐을 연료 필터와 엔진 사이에 장착해 놓으면 자동 이십 퍼센트 이상의 연료 절감 효과에다 출력 향상으로 강력한 힘이 발산되고 자동차 소음의 감소, 안정된 연료 공급으로 인한 배기가스의 억제, 장거리 운행 시 편안한 승차감에다 엔진기관의 수명이 연, 연장된다는 자동차 부품을 개발한 업체가 인천 지역에 있어서 이, 이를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자동차 부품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에너지의 절감과 지구온난화의 방지 차원에서 배기가스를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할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의 자동차 시장은 지금 미래형 자동차 시대로 넘어가고 있으며 미래형 자동차는 곧 친환경 자동차와도 연결됩니다. 앞으로는 친환경 자동차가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정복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인 지엠과 포드, 도요타, 비엠더블유 등과 우리나라의 현대, 기아차 등 국내외 자동차 업체들은 저공해 자동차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배기가스의 절감은 오염물질을 최소화하고 오염 비용도 줄이게 됨으로써 배기가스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대폭 감소시키게 됩니다.
연료는 시, 탄소와 수소로 구성되어 있는 탄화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소가 공급됨으로써 씨오투와 완전 연소일 경우 에이치투오로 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연료 과다의 공급이라든가 또는 공기의 부족 등에 따라서 에이치씨, 씨오투, 씨오 또는 질소산화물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각 노즐에 공급되는 연료가 과다하게 공급됐을 경우에 노즐에서 저속 회전이나 이럴 경우 과다한 연료가 공급됨으로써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지 않도록 사전에 연료 공급을 차단함으로써 엔진의 회전수에 따라서 가장 적정한 연료 양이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캡슐의 그 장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동차의 배기가스 절감을 위해 개발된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는 지난 구십이 년부터 연구를 시작하면서 많은 시행착오 끝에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의 배출가스는 과다한 연료 공급으로 발생하게 되고, 과다한 연료 공급이란 엔진이 완전 연소를 위해 필요로 하는 연료량보다도 많은 양의 연료가 공급되는 것을 말합니다. 필요 이상의 연료 공급은 연료의 낭비를 뜻하고 엔진의 완전 연소를 방해하여 차량의 출력을 저하시키며 많은 양의 배출가스를 발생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연료 공급, 즉 연료 연소 전 단계의 처리 기술 부재에 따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삼 년 전 제조업을 하던 때 일입니다. 생산된 물건을 전국에 운송하기 위해 여러 대의 화물 차량을 구입하여 운송에 이용했었는데, 그중 이 년이 채 안 된 일 톤 화물 차량이 육만 킬로미터를 넘길 정도로 장거리 주행에 많이 사용되었고, 늘 장거리 주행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를 위해 일상점검은 필수적으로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도로상에서 매연 단속반에 의해 적발이 되어 벌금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 년이 채 안 된 새 차임에도 매연이 발생되었다는 자체도 의문이지만 그 책임을 단지 주행 키로수가 육만 킬로미터를 넘겼기 때문에 제작사는 책임이 없고 소비자인 제가 벌금을 내야 한다는 정책 또한 도무지 납득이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악법도 법이라고 법규에 따라 할 수 없이 벌금은 냈지만 억울한 생각은 떠나지 않았고, 왜 새 차임에도 불구하고 매연이 발생되는가에 의구심을 갖게 된 것이 계기가 되어 구십이 년 초부터 연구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십일 년이 지난 이천이 년 가을 시제품이 완성될 때까지 연료를 절감하면서 처음부터 매연이 발생할 수 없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하여 매진하였습니다. 본 시험은 기존 자동차의 시동 시 공급되는 연료 압력과 idling 상태 하에서의 연료 공급 압력, 엑셀 페달을 밟았을 때의 공급 압력과, 어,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의 적용 후, 어, 시동 시 공급되는 연료 압력, idling 상태에서의 공급 압력, 엑셀 페달을 밟았을 때 공급 압력을 상대 비교하는 시험입니다. 어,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어, 최초 시동 걸 때의 압력이 삼 점 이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의 압력으로 시동이 걸린 후 지금 현재 idling 상태 하에서 공급되는 압력이 약 이 점 칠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의 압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러면 악셀 페달을 밟았을 때의 공급 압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펌프는 가솔린 기관에 적용되는 연료 펌프입니다. 그러나 이 펌프가 엔진에 실제 공급하는 연료의 압력은 약 칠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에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시동, 시동 시 삼 점 이, idling 상태 시 이 점 칠, 엑셀 페달을 밟았을 때에 삼 점 이 압력을 남겨놓고 나머지 연료는 다시 파이, 바이패스 파이프라인을 통하여 연료 탱크로 보내지게 됩니다. 이때 되돌아가는 연료가 뜨거운 엔진의 열을 흡수하여 되돌아가는 관계로, 어, 엔오엑스라는 질소산화물이 발생하게 되는 모순이 있습니다. 그러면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를 설치했을 적의 압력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방금 확인하신 바와 같이 종전 삼 점 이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로 시동이 걸릴 때와는 달리 본 장치 설치 후 이 점 칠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로 시동이 걸렸으며 idling 상태 시 종전 이 점 칠 킬로그램 퍼 상태를 유지했을 때와는 달리 현재는 이 점 삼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의 압력으로 시동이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악셀 페달을 밟아서 전환되는 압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확인하신 바와 같이 종전과는 달리 악셀 페달을 밟았을 적에 삼 점 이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의 압력이, 어, 이 점 오 이상을 초과하지 않는 압력으로 전환된 모습을 보셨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 설치 전후를 비교해 본 결과, 어, 설치 전보다 설치 후 압력이, 상당한 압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는, 어, 약 칠 킬로그램에 해당되는 연료 펌프의 압력이 피스톤에 흡입하는 압력 이외에 추가 작용했던 관계로, 어, 그 연료의 낭비를 가져오고 이로 인한 배출가스가, 어, 상당한 배출가스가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본 장치로 인하여, 어, 펌프가 가진 모든 압력을 처음부터 제어하고 피스톤 흡입 압력에 의해서만 연료를 공급함으로 연료 낭비를 미연에 방지하고 처음부터 배출가스가 발생하지 못하도록 제어하는 장치입니다.
예, 이천삼 년 국내 자, 에, 승용차 보유 대수는 천만 대를 돌파하였습니다. 어, 서울과 인천, 경기 등 수도권에 에, 살고 있는 성인 남녀 오백사십팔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한 결과 대기오염을 가장 심각한 환경 문제로 꼽고 있는 사람이 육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어, 응답자의 칠십삼 점 칠 퍼센트는 수도권 대기오염의 주범으로 자동차 배기가스를 지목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고유가 시대를 맞이하여 에너지를 전량 수입하고 있는 우리나라로서는, 어, 자동차 열감을 절감하여야 할 필요성이 매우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동차 배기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연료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는 장치의 필요성은 더욱 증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의 생산 과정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는 휘발유와 경유, 그리고 가스 차량 모두 장착이 가능하며 소형차부터 대형차에 이르기까지 장착의 필요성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제품을 어디다 지금 장착하게 되는 거죠?
예, 기존의 연료 공급 체계를 보면은 탱크에서 나, 나와서 이 필터를 거치고 여기 공급 파이프를 거친 연료가 엔진에 공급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저희 제품은 연료 필터에서 나온 것을 저희 제품에 연결을 하고 거기에서 그 다른 아웃, 그러니까 연료가 출력이 되는 곳이 연, 연료 공급 파이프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제품은 연료 공급 파이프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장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위치가 거기다 위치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연료 그 필터에서 나와서 거기다 위치해서 거기다 연결시키고 그다음에 다시 아웃풋을 해서 여기 그 연료 파이프에다 에다 설치한다.
예, 예. 연료 공급 파이프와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 얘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경제플러스에서는 인천에서 청주까지의 주행 실험을 통해 장치를 장착하고 난 후에 자동차의 연료 소비량은 평소와 비교해 얼마나 줄어드는지 봤습니다. 실험용 차량에는 렉스턴과 레간자, 베르나 등이 참여를 했는데요. 렉스턴에는 네 명이 탑승하고 레간자와 베르나에는 각각 두 명씩 탑승을 한 후 출발을 했습니다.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는 자동차의 달리는 속도가 빠를수록 더 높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반 차량은 속도를 높일수록 연료 소비가 늘어나는 것과는 대조적인 부분입니다. 인천에서 청주까지 주행했을 경우 렉스턴은 이백구십오 점 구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이십이 점 칠사칠 리터의 연료를 소비했으며 레간자는 이백구십팔 점 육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십팔 점 삼구삼 리터의 연료를 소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르나의 경우 이백구십오 점 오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십이 점 팔삼공 리터의 연료를 소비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저는 이 점 영 소나타 가스 차량을 운전하는 사람입니다. 어, 매직캡슐 장착 전에는 어, 가스비에 부담을 느껴 어, 연비의 향상을 생각하던 중 매직캡슐을 달게 되었습니다. 네, 매직캡슐을 달고 난 후, 어, 연비가 향상됐고 엔진 소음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예, 저는 베르나 점 삼을 운전하는 직장인입니다. 예, 매직 캡슐을 장착해 보니까 첫 번째는 연료 절감이 매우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고속도로에선 캡슐을 부착하기 전에는 십이 점 오의 연비가 나왔는데 장착 후에는 이십삼 점 영의 연비가 향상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출력, 소음, 배기가스 또 그 외에 연비가 매우 향상되어, 에, 저의 가계 부담도 덜고 또 많은, 음, 연료 절감이 되었습니다.
자동차의 배기가스를 줄임으로써 공기오염을 근본적으로 줄일 수 있는데요. 대기를 오염시키는 원인 가운데 자동차 배기가스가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네, 그 저희 단체에서는 그 연료 절약기라는 제품들이 많이 그 성행하면서 어, 일부 그 소비자들한테 피해주는 사례가 굉장히 많은 것을 그, 어, 제보를 받아가지고요. 어, 지난 한 칠, 팔 년 전에 그 천안에 그 소재하고 있는 부품연구원 그 필드장에서 저희가 직접 그 실차 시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당시 이제 문제됐던 것은 연료 절약기라는 그런 제품들이었기 때문에 연료 절약기에 국한된 시험을 했지만, 지금 그 말씀하신 취재하고 계신 그 연료 압력 조절 장치는 연료 절약기라는 것보다는 매연을 잡아주는 전처리 장치로 봐야 됩니다. 하지만 당시 이 제품이 그 연료 절약기로 분류되면서 어, 시험을 받았고 또 그런 분위기에 시달려 가지고 한때는 고전스러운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환경검사가 다시 이제 새롭게 생겨나면서 기존에는 이제 그 배기가스를 검증할 때는 그 예를 들어서 그 불안자, 그 인젝션 펌프를 노즐을 잠가서 소량의 연료를 들어가게 함으로써 힘은 없, 없지만 배기가스를 감소시키는 그런 폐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에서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정밀검사, 즉 환경검사라는 제도를 새로 부활했는데, 이것은 이제 기계에서 어, 바퀴를 잡아주고, 그래서 바퀴를 잡아줌으로써 힘을 내기 위해서 풀 어떤 가속을 할 때 나타나는 그 마력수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뭐 받은 어떤 그 버거움에서 엔진이 과부하가 걸리면서 그 쏟아내는 배기가스를 추출해서 분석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 노즐을 잠근다든가 이런 게 해서는 절대 그 통과할 수 없는 그런 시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러, 이 방법의 이 제품이 굉장히 그 저, 어, 상대성이고 또 호응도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 한번 시험을 해봤습니다. 저희 단체에서. 그 결과 아, 정말로 그, 어, 우리 십 년 된 오래된 차들을 위해서 한번 해봤더니 이 제품이 역시 그 정밀검사에서 그 부하검사 넉다운에서 아, 좋은 그 효과를 주는 것으로 이렇게 확인합니다. 마구잡이로 연료를 보내서 그 쓰고 남은 연료를 다시 그 리턴시키는 그런 방식이 아닌 애당초에 필요한 적정 연료만을 보내주니까 연소하기도 좋고, 그 소위 말하면 우리가 과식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연료를 어, 절감시키는 효과도 있을 뿐 아니라 이 공급된 연료가 완전히 연소되니까 아, 거기서 또다시 그 최상의 출력 얻음으로써 어, 연료를 절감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어, 배기가스의 그 잔유물을 극소화시키기 때문에 일단 매연이 굉장히 저감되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또 자동차에서 아직까지 내연기관에서 해결 못한 것이 에이치씨하고 씨오하고 상관관계입니다. 에이치씨가 높아지면 씨오가 낮아지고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 전처리 장치를 통해서 봤을 때 이것은 꼭 상관관계가 아니다. 두 개를 같이 떨어뜨릴 수도 있다는 그런 제가 확신을 얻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질소산화물 때문에 어, 어떤 지구 온난화 현상이라든가 아니면 오존층 파괴 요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그 유독가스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획기적인 제품이 아닌가.
예, 이처럼 어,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를 장착한 차량이 연료를 절감시킨다는 것과 배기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인다는 사실을 실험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규정된 연비보다 훨씬 높은 연료 효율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연료 필터와 엔진 사이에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를 설치하여 연소 전의 선처리 방식을 택해 연료를 미립화시키고 자동차 엔진이 원하는 만큼의 연료만을 공급해 배기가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쓰리엔텍은 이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를 수출하여 금년에 삼백만 불, 내년과 후년에는 각각 오백만 불과 천만 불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인천에서 만들어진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는 해외로 수출되면서 더 좋은 반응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수출을 통하여 인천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인정을 받는 기틀을 마련하기도 했는데요. 국내 시장보다 해외에 눈을 돌린 특별한 계기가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고유가 시대를 대비한다는 미명하에 연료를 절감할 수 있는 장치가 수십 종 개발되었지만 종전 연료를 절감한다, 배출가스를 줄인다는 등 효과가 인정되지도 않았고 관련된 기관으로부터 검증되지 않고 시중에 난무했던 관계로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 이후 기름 한 방울이라도 절약해보겠다고 구매한 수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실망과 금전적인 피해를 입혀 이미 신뢰를 잃은 국내 시장에서 새롭게 판매망을 구축하기란 대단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외화도 벌어들일 겸 팔십칠 개국 특허 출원국 중 본 장치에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는 나라들을 전전하면서 장치의 우수성을 알리고 인정을 받은 결과 현재 여러 나라에서 수출에 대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경우 동북 삼성의 대표성인 요녕성 정부로부터 이천이 년 유월에 일주일 동안 두 대의 차량의 본장치 장착 전율을 비교하는 집정 실험에서 십팔 점 공육 퍼센트, 이십이 점 공구 퍼센트로 무려 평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연료 절감 효과와 배출가스 저감에 대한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년 이월 초에 중국 광동과학원 초청으로 동일한 시험을 하였고 큰 반응을 얻게 되어 과학원 관계자가 금년 이월 말 한국 본사를 직접 방문하여 중국 중남오성, 광동성, 광서성, 호남성, 강서성, 복건성에 이천사 년도에 육만 대분, 이천오 년도에 이십만 대분, 이천육 년도에 사십만 대분, 총 삼 년간 육십육만 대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현재 중국은 요녕성과 중국 중남 오성뿐만이 아니라 북경시, 산동성, 길림성, 흑룡강성 등도 현지 실제 시험을 통하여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의 우수성을 인정하게 되어 중국 전역으로 널리 알려지고 있으며 향후 지속적인 계약이 이루어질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특히 노후 차량이 많은 관계로 배기가스 증대에 대비하기 위하여 연료를 절감하면서도 배출가스를 미연에 방지하는 본 제품에 대하여 대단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는 노후 차량에 의한 환경 문제 등을 고려하여 자동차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국내 시장에는 아직도 연료 절감 장치 등이 난립함으로써 소비자가 갖고 있는 신뢰의 저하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하는 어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또한 신차에서부터 본 장치가 장착되기 위해서는 더욱더 많은 장착과 그 효과에 대한 경험들이 축적돼야 할 것입니다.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가 연료를 절감하면서도 대기 환경의 주범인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질소산화물과 같은, 어, 배기가스를 제어하는데 획기적인 기술을 공인기관 시험 등 제삼국의 시험기관을 통하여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문제의 하나로 대두되고 있는 도시 온난화 현상의 또 다른 주범인 이산화탄소와의 새로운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본 장치 기술 개발로 적지 않은 이산화탄소를 저지하고는 있지만 지속적인 연구를 통하여 이산화탄소를 최대한 억제하는 기술 연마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래형 자동차는 정보기술이 바탕이 된 환경 친화적인 자동차가 될 것입니다. 자동차의 정보화는 피할 수 없는 대세이며 운전자에게 최대한 안락한 환경의 운전 환경을 제공하는 것도 미래형 자동차의 역할입니다. 또한 한정된 석유 자원의 고갈을 막고 자동차 배기가스로 인한 환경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새로운 연료 시스템의 개발도 미래형 자동차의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해 염려가 없는 친환경 연료 전지 차량의 개발 노력은 미래형 자동차 시장의 판도를 바꾸어 놓는 요소가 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는 십 대 차세대 성장 동력 산업의 하나로 미래형 자동차를 선정하고 적극적인 육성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천십 년까지 연료 전지차, 하이브리드차, 지능형 차량 기술 등의 세 가지 미래형 자동차 핵심 분야에 오천구백억 원을 투자해 미래형 자동차의 활성화에 앞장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산업 발전의 역사를 보면 자본이 계속적으로 축적됨으로써 좀 더 많은 자본이 소요되는 산업, 또 고기술이 요구되는 산업으로 이행합니다. 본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의 경우에도 현재의 성과에 안주하기보다는 어, 작은 성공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의 밑바탕이 되어서 미래형 자동차 연료 공급 장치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동차는 주요한 대기 오염원이면서도 배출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에 어려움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대도시의 자동차는 대기 오염원과 소음원으로서 도시 환경오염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이후 급격한 자동차의 증가로 도시지역 및 간선도로변에는 자동차 배출가스로 인한 대기오염이 심각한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인천 지역의 한 중소기업이 십 년간 연구 끝에 배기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하였다는 것은 인천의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인천시는 지역산업의 고부가 가치를 위해서 자동차 부품 산업을 적극 육성키로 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기술력을 갖춘 유망 중소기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지원하여야 할 것입니다. 특히 석유가 한 방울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는 연료 효율을 높이고 배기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환경기술이 있다면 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하여야 할 것입니다. 결국 지방정부가 기술 개발의 후견인으로서 산업 육성의 든든한 지원자로서 거듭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너의 다짐 새겨봐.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라면.